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예, 제가 전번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여기 지금 화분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를 화분을, 예, 흙을 담아서 지금 여기다가 이제 토마토를 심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한 두 나무, 세, 두 화분은 예, 찰도마도, 큰 도마도를 심었고, 또 세 개 화분은 일반 이제 대추방울을 심었고, 또 두 개는 또 노란 대추방울을 심고, 한 이제 무슨 여기다는 우선 세 가지만 이제 심었는데, 지금 보면은 이 도마도가 지금 이렇게 주렁주렁 이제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그동안 가물었지만 제가 이제 밭에 올 때마다 이제 물을 조금씩 주어 가지고 그래도 이 도마도는 가뭄을 덜 타고 지금 이렇게 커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가 이제 일 화방이고, 여기가 이 화방, 여기가 삼 화방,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제 사 화방이 되고, 여기가 오 화방, 저기가 육 화방까지 지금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요즘 조금씩 덜 바빠지니까 여기다가 이제 파이프를 한 삼 미터 되는 걸 이렇게 휘어 가지고 이제 여기다 이제 꽂게 되면은 이 도마도가 저까지 쭉 올라갔다가 다시 옆으로 갔다가 이제 내려올 정도로 하면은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화방수가 한 열다섯 화방 내지 한 스무 화방까지도 이제 가을까지 가면 따먹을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화분에다 이게 심은 원인은, 물론 땅이 뭐 넓어서 화분에다 심어도 되지만 이 화분에다 심었을 때는 이 도마도가 아무래도 땅에 심은 것보다 이제 수분을 덜 빨아먹게 되기 때문에 이게 비가 와도 이 터지는 것이 덜 터지게 되고, 그 다음에 또 수분을 자기가 원하는 만큼 못 먹기 때문에 이 도마도를 따서 먹어보게 되면 이 굉장히 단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당도가 굉장히 올라가고 그래 가지고 이렇게 화분이 좀 있으시면은 화분을 버리지 말고 이 화분에다 퇴비도 한 삽 넣고, 그 다음에 석회나 뭐 용성인비 같은 거 있으면 한 두 컵 정도 넣고, 종이컵으로 커피 먹는 컵으로 한 두 컵 정도 넣고, 붕사 한 반 숟갈만 이렇게 넣고 해서 막 섞어 놔 가지고서 이렇게 도마도를 한 포기를 심으시지 말고, 저희도 지금 양쪽에다 이 화분에다 이쪽에 한 포기, 이쪽에 한 포기 심었는데 이렇게 두 포기를 심어, 심어서 양쪽 가시로 다 심어 가지고 나무를 이제 이거는 좀 임시에 꽂아 놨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낮은 나무떼기를 꽂았는데, 보통 나무떼기가 한 이 미터 오십이나 이 미터 정도 되는 파이프를 갖다 꽂던지 아니면 끈을 늘려서 이렇게 뭐 처녀끝이다 매놓던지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 도마도는 예대로 키우게 되면은 두 마디 세 마디마다 꼭 일화방씩 열리게 되면은 예, 잘 거름만 잘 유지시켜 주면 한 화방에 보통 한 이십 개에서 많은 거는 삼십 개까지도 열리기 때문에 예, 도마도를 많이 맛있는 거를 많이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대추방울도 물론 좋고, 예, 노란 대추방울도 있고, 그 다음에 일반 방울도 있고, 아니면 저렇게 저쪽 뒤에 이제 왕찰도마도를 심었는데, 왕찰도마도는 초기에 온도가 내려가게 되면은 처음에는 조금 이제 안 열리다가 요즘서 이제 열리기 시작해 가지고 일화방에서는 별로 못, 못 열리고 이제 이화방부터 이제 열리기 시작할 겁니다. 그래서 원래 일화방도 열리게 하려면은 도마도톤을 이제 칠해주게 되면은 이제 그 일화방부터 열리는데, 아직 뭐 도마도 조금 늦게 따는 것도 상관없으니까 제가 일화방에서는 전혀 그런 거 수정을 안 시켜줬기 때문에 그냥 자연 수정이 되기 때문에 이제 날씨가 요즘은 덥기 때문에 이제 위에서부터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화분을 제가 이제, 이제 매년 하면서 느낀 것이, 지금 이렇게 화분은 이거는 땅속에다가 한 뼘 정도를 이제 묻어놨고요. 그래서 이 묻을 때 이 화분 밑에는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이 땅속에다 테, 퇴비를 여기다 좀 뿌려주고, 그러면은 이 땅속에 이 화분에 밑에 구멍이 뚫린 대로 뿌리가 나가 가지고 이 땅속 습기와 이 거름을 빨아먹기 때문에 이 화분에 심어도 좀 오랫동안 거름이 유지되면서 잘 크겠습니다. 그리고 바닥이 뭐 세멘 바닥이라든지 이런 단독주택 앞마당에 하실 때는 이렇게 흙 그릇을 조금 큰 거를 밑에다 받쳐 놓고 위에다 이 속에 이, 이 그릇에다 물을 부어주게 되면은 낮에 이 화분이 물이 필요할 때 이 밑에서 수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뭐 하루 이틀 물을 안 줘도 이 도마도가 시들지를 않고 잘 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이 위에다 올려놓게 되면 이 밑으로 물론 뿌리가 내리기는 한다고 하더라도 그 수분이 빨리 증발되고 그러는 바람에 이 화분에 심었을 때는 좀 물을 더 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 좀 어려운 문제고, 그 다음에 가능하면은 이 화분을 적은 거보다는 큰 화분을 저기 놓으시고 흙을 담아야 흙량이 많이 들어가야 또 도마도가 그만큼 거름도 더 많이 섞을 수 있고 흙도 또 많이 들어가야 땅 그 흙이 많아서 화분에 있는 화분이 빨리 안 마르게 되기 때문에 물을 자주 안 줘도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만 심어 놓게 되면은 자리도 별로 많이 안 차지하면서 이 맛있는 도마도를 많이 따실 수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각 단독주택이나 아니면 밭에도 화분 같은 거 버리시지 말고 한쪽 노는 땅에다가 이렇게 화분 몇 개만 해서 도마도를 심으, 심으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. 뭐 도마도뿐이 아니고 뭐 고추를 심어도 되고, 아니면 꽈리고추를 심으셔도 되고, 아니면 청양고추를 심어서 따셔서 드셔도 되고, 여기다 심을 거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아니면 아사기 종류, 아니면 과일맛 나는 풋고추를 심으셔도 잘 따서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 고추를 심을 때 이 햇빛에 잘 마르는 쇠풀고추 한 포기를 한번 가상에다 심어 놔 봤더니, 여기 보시면 그것도 먼저 심었다고 이 고추가 요거 도마도 심을 때 먼저 심었다고 고추가 지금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. 그래서 요 고추는 그 고춧가루가 우리나라 품종이 그렇게 많아도 이제 고춧가루가 제가 이제 보면은 최고 이렇게 고춧가루가 맵고 칼칼하고 맛있고요. 그 다음에 조기에 이제 고추가 또 많이 열리고, 그 다음에 이파리보다 고추가 더 많이 열린다고 할 정도로 엄청 무지하게 열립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화분에다 심은 건 제가 여기 거름도 제대로 못 주고 처음에 흙 섞을 때 조금만 넣고 여기다 이제 거름도 못 줬는데, 여기서 요 그래도 화분에서 요 도마도 요 옆에서 이렇게 고추가 열리는 거 보면 앞으로도 아마 이게 요 밑에를 제가 따지 않고 한번 계속 열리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요 고추가 청양고추 비슷하게 새풀고추라 맵긴 하면서 이렇게 많이 열리는데요. 지금도 제가 보면은 이 숫자가 지금도 열 개가 넘게 열렸습니다. 그리고 요 위에 지금 꽃핀 것까지 다 하면은 굉장히 많은데, 이것이 저쪽에도 이제 이걸 심었습니다. 심었는데 지금 요 대도 가늘고 여기다 심었는데 이렇게 지금 초긴데도 고추가 이렇게 많이 열린 걸 보면은 이 화분에다 심으셨을 때 뭐 가지라든지 아니면 꽈리고추라든지 아사기 종류를 이렇게 따서 드시면은 좋으니까 좀 이렇게 아직까지 못 하신 분은 지금이라도 하실 수 있고, 또 이제 내년부터는 꼭 이렇게 미리 화분 같은 거 개업시킬 때 버린 화분 같은 것도 있으면 몇 개 주워서 놓으셨다가 꼭 이렇게 거름하고 섞어서 해놓게 되면은 잘 따서 드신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이거를 한번 따서 드시게 되면은 이제 비수기 때 한 십일월 달이나 십이월 달에 이거를 바닥에다 재 쏟아 가지고 다시 비료 조금 넣고 퇴비 조금 넣고 용성인비나 석회 그거 조금 내시고, 붕사 있으면 한 반 숟갈씩 이렇게 섞어 가지고 이렇게 화분에다 다 담아 놓으시면, 담아 놓으시면은 한 두 달, 세 달 동안 담아 놓게 되면 거름을 조금 더 넣어도 이 작물이 미리 거름이 분해가 되고 가스가 다 나가기 때문에 봄에 이제 이런 도마도 같은 거는 사월 말경에 심게 되면은 그만큼 작물이 잘 크게 되니까, 아, 올해 못 하셨으면 내년이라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뒤에, 이 뒤에도 지금 이게 마지막 화분인데, 여기는 이제 큰 왕도마도를 이건 좀 늦게 심었습니다. 늦게 심었는데 지금 일화방에 이렇게 지금 이 세 개가 열리고, 요 이화방에도 지금 이렇게 도마도가 지금 이렇게 많이 열립니다. 지금 이렇게. 그리고 요게 이제 삼화방이고, 요건 좀 늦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됐고요. 요거는 이제 저쪽에 앞에 같이, 같이 심은 건데, 지금 요것이, 요게 이제 일화방이 도마도가 이렇게 열리고 있고요. 요게 이화방, 요게 삼화방, 요게 이제 사화방에는 두 줄거리, 두 줄기가 이렇게 열립니다. 요게 이제 오화방, 여기가 육화방까지 올라갔는데, 지금 여기, 여기 있는 도마도만 해도 엄청 많이 따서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한 화분에다 두 개만 심어도 요 두 포기가 이, 이 대추방울 도마도를 매 수백 알을 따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요것도 지금 젖순이 이렇게 나왔는데, 요거는 제가 몰라서 못 잘랐는데, 이런 젖순도 이렇게 잘라, 가위로 잘라 버리게 되면은 이게 더 이 영양분 손실이 안 돼 가지고 이 나무가 더 잘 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화분 여덟 개에다가 이 대추방울을 심어 가지고 여기서 한번 쭉 찍어 잡아봐요. 이렇게 지금 화분이 이렇게 심어가지고 지금 화분에 잘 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도마도 화분에 심은 걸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